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엔케이맥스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종목들이 사실 HLB 관련주들 말고는 전부 다 지금 빠지고 있어요. 예, 수급이 지금 추세가 좀 무너지는 시기에 있는 종목들이 한번 지지를 받아야 되는 자리인데, 오히려 이런 시기에 물량 정리해버리고 불 붙은 데 가서 기름 붓자, 자, 이런 마인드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손절 물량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닥을 조금 다져줘야 될 자리이긴 한데 아직 최저점을 이탈하지는 않고 추세는 무너진 시점에서 버텨주고 있는 움직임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엔케이맥스 주주분들, 자, 이 종목이 왜 이렇게까지 굳이 빠져야 되는지 좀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우리가 대응 전략 세우는지에 따라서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대응 전략 제가 오늘 가져왔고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어떤 이유 때문에 주가가 빠졌고 그리고 언제쯤 주가가 회복할 수 있을지, 자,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본론으로 들어가기 이전에 제가 우선 바라보고 있는 엔케이맥스에 대한 투자 관점에 대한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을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저는 주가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유 없이 급하게 빠질 때는요, 어느 정도 시장의 분위기를 틈타가지고 이 자사주 처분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과거에 이 자사주를 처분하고 난 이후에 종목들의 주가 변동이 어떻게 움직여 갔는지에 대한 주가 변동 추이에 대한 내용 제가 준비를 첫 번째로 했고요. 자, 그럼 자연스럽게 이 대주주 지분율이 변동이 생기게 되는데 그에 따른 재평가 계산식 마찬가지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다 전부 다 넣어놨습니다. 자, 지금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다가 결과적으로는 다시 회복하는 흐름으로서 가기 위해서는 이 주주환원 배당 정책이 실행이 되는데, 자, 이 시점, 자, 이 공시 시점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추가 매수하고 조금 여유로운 마음으로 지켜볼 수가 있겠죠. 자, 예상되는 주주환원 배당 정책에 대한 공시 시점에 대한 내용도 제가 현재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모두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중장기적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일본과 주봉상에 만들어졌었던 대량 거래가 발생한 그 거래량 위주로 해가지고 캔들 분석으로 토대로 목표가를 설정을 했는데, 자, 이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상승 흐름으로 올라탔었을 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는 내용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내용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준비한 만큼, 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5765-2186으로 엔케이맥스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지금 제가 설명드렸었던 미공개 정보 자료 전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이 내용 한번 참고해 보시고 대응 전략을 세우신다 하더라도 늦지 않다라는 말만 제가 전달드리면서 다시 우리 차트로 돌아가서 설명을 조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엔케이맥스 한번 차트 보시게 되면은 자, 주가 어떻습니까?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 자, 그러니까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 그리고 중장기 매물대가 집중되고 있는 시점에 여기에서 추세가 단숨에 그냥 무너져 버렸어요. 자, 이렇게 주가가 무너졌는데 정작 지금 수급 현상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어제자부터 해가지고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 물량 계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이 눈에 보이실 겁니다. 자, 기관과 외인들이 물량을 조금씩 받아먹고 있다. 언제부터? 어제자부터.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추세가 이렇게 급하게 꺾이고 난 이후에 자연스럽게 한번 저점을 형성하고 재반등을 노리려고 하는 타이밍이 오고 있다는 겁니다. 왜? 자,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바닥권 구간에서 이렇게 거래가 지금 줄어들긴 했지만은 어쨌든 아래 꼬리가 달렸다라는 것은 누군가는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 장대 음봉이 만들어진 음봉이 나오고 난 이후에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이미 여기에서 손절할 물량들은 다 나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장대 음봉 대량 거래, 그러고 난 이후에 갭하락했는데 아래 꼬리 달린 자리. 자, 그런데 뭐다? 기관과 외국인, 금투, 투신, 기타 법인에서 물량 들어와주고 있다. 자, 얘네들 바닥 다지겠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굳이 바닥이 다져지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 임박한 시기인데 손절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느냐. 지금 현재 HLB가 어쨌든 FDA 임상 승인, 자, 리보세라닙 이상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자, 여기에 따라서 우리 바이오 섹터들이 같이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엔케이맥스 또한 마찬가지로 바이오 섹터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투매가 나오고 낙폭 과대 구간인 만큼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디서 팔면 되느냐? 이 외국인과 기관 투신 금투 물량이 조금씩 빠져나가는 국면이 왔었을 때, 자, 그때 시기가 어디냐? 바로 아마 직전 저항대의 라인들과 맞물리는 자리, 대략적으로 한 4,700원대에서 최근에 형성됐던 저점 라인 4,000원. 자, 이 구간 안에서 박스권 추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 박스권 추세를 돌파해 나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대량 거래가 발생시켜지면서 장대 양봉을 뽑아내거나 아니면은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다가 다시 조정을 받고 여기서 돌아서는 패턴이 나왔을 때, 자, 이런 시기가 뭐다? 바로 추세의 변곡 시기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시그널들을 우리는 확인을 하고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향을 찾아 나서야 되는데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와 이 수급적인 분석, 그리고 이 종목의 특성들을 파악을 해서 이 실시간 대응을 할 수 있는 나름대로에 대한 환경을 마련을 해야 됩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하는 게 쉽지가 않으실 거고, 무엇보다 이런 대응 방법에 대한 요령이 없으시기 때문에 지금 심리적으로 많이 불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준비했었던 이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이 엔케이맥스 투자 전략 보고서 안에는 지금 제가 설명드린 그런 모든 내용들이 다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대응을 위해서 제가 별도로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혹시나라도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010-5765-2186번호로 자, 엔케이맥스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직접적으로 피드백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자, 2024년도 1월 기점으로 해서 주가가 많이 빠졌었죠. 자, 이런 시기에 주가는 V자 반등이 나올 겁니다. 왜? 지금 당장에 직접적인 악재는 없잖아. 글로벌 악재밖에 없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눌려있던 종목들이 재평가가 되는 시기가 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중에서는 보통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상승이 나오기 마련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2024년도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을 제가 뽑아놨으니까요. 여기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도 꼭 한번 끝까지 집중해서 좋은 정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